안녕하세요. 어, 현문식 선생님입니다. 아쌤 내신 파이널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거는요, 어, 수원 어, 칠 회? 칠 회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은 어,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여기서 끊어볼게요. 그러면 그냥 뻔한 얘기죠. 첫 번째 거부터 n번째까지 더하면 에스엔이다. 뭐 그냥 별 얘기 아니고요. 어? 첫째 항을 알려줬네요. 어, 첫째 항이 어, 이랍니다. 어, 첫째 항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식 하나가 쭉 나와 있네요. 요 식이 이 문제의 포인트가 어, 되겠죠? 자, 이때 에스 이십을 구하시오가 문제입니다. 일단 주어진 조건을 한 번 더 어, 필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적어볼게요. 에스엔 더하기 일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제곱을 하면, 그쵸? 어, 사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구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n은 뭐 이부터 시작한다고 돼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볼게요. 보시면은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지금 딱 이 식을 보면은 어우, 영어가 막 써있잖아요. <laughs> S, 그죠? 합이긴 한데 S, 그다음에 A 이렇게 어, 두 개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S, 어, 합도 모르고 에이엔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일단 에스엔하고 에이엔 나오면 일반항과 합 사이의 관계인데, 일반항과 합 사이의 관계인데 제가, 어, 일반항과 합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어, 지난번에 아마 일 회인가 이 회에 설명해서, 어, 한 적이 있었어요. 그거, 어, 잠깐 보시면, 보시기 전에, 어, 일단은 여기 써있는 이 식은요, 이런 거죠. 미지수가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S랑 A랑. 근데 모르는 게 두 개면 좋아요, 싫어요? 싫죠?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없애서 딴 걸로 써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면 과연 S를 없앨 것인가 A를 없앨 것인가를 생각한다면 S를 없애는 게 더 나아요. S를 없애는 게 나아요. 그럼 봅시다. 요거는요, 첫 번째 거부터 n 플러스 일 번째 거까지 더한 거고요. 뒤에 거는 첫 번째 거부터 n 빼기 일 번째 거까지 더한 거예요. 그러면 전체에서 n 빼기 일 번째 거까지 더한 거를 빼버리게 되면 남은 부분이 있죠. 어, 남은 부분은 과연 뭐냐면, 어, n 플러스 일 번째하고 그리고 또 더하기 n번째가 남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 제곱한 게 바로 옆에 있는 식과 동일하다 이거죠.
자, 여기서 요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요, 어, 스스로가 좀 예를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보세요. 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파이브가 있어요. 이걸 다 더하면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에스 파이브라고 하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세 번째 것까지만 다 더한 거는 우리가 에스 쓰리라고 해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 제가 그 전에 <laughs> 설명에서 달걀 문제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달걀이 있는데 노른자를 빼게 되면 흰자만 남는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섯 번째에서 다섯 번째 것까지 다 더한 거에서 세 번째 것까지 더 더한 거를 빼게 되면, 빼게 되면 그 다음 거인 네 번째 거와 다섯 번째가 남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n 빼기 일하고 n 플러스 일은 두 개 차이가 나잖아요. 두 개 차이가 나니까 어, 뒤에 있는 n 플러스 일 번째 것까지 해서 n 빼기 일 번째 것까지 빼버리게 되면 n번째, 이거 다음인 n번째와 n 플러스 일 번째가 남는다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어, 만약에 이렇게 좀 이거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는 빨리 스킵해가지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울게요. 자, 여기까지 됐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됐다라고 한다면 이제 또 이걸 또 풀어야죠. 자, 두 번째 난관이 또 생긴 겁니다. 이거를 또, 어, 그냥 직관적으로 좀 잘 풀 수 있는 학생들은 상관이 없는데요. 지금부터 이걸 어려워하는 학생들만 좀 더 보시고요. 또 잘 이해가 되는 사람들은 그냥 빨리빨리 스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런 거죠. 어, 복잡해 보이는 거는 저는 원칙이 그런 거거든요. 되게 단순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내가, 어, 대문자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대문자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 더하기 B는, 아, A 더하기 B의 제곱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게 A라고 했으니까 요게 A죠. 요게 B라고 했으니까 여기 B죠. A 곱하기 B는 그냥 에이비라고 써도 상관없죠. 사 에이비에다가 더하기 구다. 이렇게 간략하게 쓰면, 어, 이해가 좀 더, 더 빨리 돼요. 그죠? 보시면은 이거 어떻게 돼요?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사 에이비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구가 있죠? 그죠? 그럼 사 에이비 어떻게 할 거예요? 반대로 넘겨야죠. 사 에이비 넘기면 마이너스 사 에이비죠. 마이너스 사 에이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게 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또 완전 제곱식이니까 A 빼기 B의 제곱이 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바로 이걸 전개해가지고 하는 과정을 안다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 어렵다고 한다면 다 좀 바꿔서 쉽게 쉽게 한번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결론이 있죠. A 빼기 B는 어, 제곱했을 때 구가 되려면 더하기 삼과 빼기 삼이 있는 거죠. 그럼 그 둘 중에서 뭘까요? 바로 그 힌트는 여기 문제의 끝에 있습니다. 출제자는 이런 말을 괜히 써주는 게 아니에요. 다 써먹으라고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문제 풀 때 막히면 어, 문제에서 어떤 조건을 빼먹었을까를 한번 곰곰이 꼼꼼하게 찾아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의미가 뭐예요? 뒤로 갈수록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어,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를 뒤에 거라고 했죠. 그죠? 그죠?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그러면 n번째가 B였죠. 근데 n번째보다는 n 플러스 일 번째가 더 크잖아요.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양수겠네요. 따라서 자, 정합시다. 원래 대문자 A대로 그대로 쓰면 에이엔 플러스 일, 그죠? 빼기 에이엔은 양수인 삼이 나오죠. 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게 의미가 뭔지 아세요? 또? 어, 빨리 알아야 되는데 등차수열이라는 거예요. 왜요? n번째와 n 플러스 일 번째는 서로 이웃하죠. 그죠? 이웃합니다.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세 글자로 점화식이라고 하죠. 점화식 가운데서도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뺐으니까 차이가 발생하고, 차이가 일정한 숫자이기 때문에 차이가 언제나 같죠. 차이가 언제나 같죠? 그럼 우리가 또 뭐라고 그래요? 등차수열. 수학은 이렇듯 개념이 제일 중요합니다. 개념 공부를 철두철미하게 하도록 하세요. 알았죠? 자, 따라서 등차수열이란 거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첫째 항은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라고 돼 있고, 공차는 뭐예요? 얼마예요? 바로 여기 나왔죠? 어, 삼이고요. 그 다음에 구하는 거는 어, 이십 번째 거까지 구하는 거니까 어, 항의 개수는 이십 개다. 이 두, 세 개를 이용해서 바로 답을 한번 구하겠습니다. 마무리죠? 자, 이십 번째까지 합은 등차수열 합공식에 의해서, 합공식에 의해서 어, 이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첫째 항. 첫째 항이 뭐예요? 음, 이죠? 첫째 항에다 이를 곱하면 사. 그 다음에 항의 개수에서 일을 빼면 십구. 십구에다가 공차를 곱하면 얼마예요? 십구 곱하기 삼은 오십칠? 어, 오십칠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계산하겠습니다. 이십하고 이는 약분되고요. 어, 오십칠에다 사를 더하면 어, 육십일인가요? 육십일이죠? 어, 육십일에다 십을 곱하니까 육백십 정답입니다.